네, 안녕하십니까. 월간사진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공근혜 갤러리에서 ERWIN OLAF 전시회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월간사진이 어, 취재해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ERWIN OLAF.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여기는 공근혜 갤러리고요. ERWIN OLAF 작고 일 주기 기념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ERWIN OLAF 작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육십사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는데요. 자신의 짧은 생을 예측해서 모든 연작물에 자화상을 한 점씩 담아왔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지금 이 세 점의 작품들이 이번 전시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작품들이고요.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공개되는 작품들입니다. 자화상 연작이고요. 이천구 년 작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왼쪽 작품이 I wish, 내가 원하는 나의 자화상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요. 이 가운데는 I am, 작가의 현재 모습을 기록한 자화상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작품은 I will be라는 작품으로 작가의 미래를 예견한 그런 모습, 상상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최초로 작고 이천이십삼 년에 작고 직전에 마지막으로 발표한 댄싱 클로즈업 연작인데요. 이 작품도 국내에서 최초로 전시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가장 이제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ERWIN OLAF를 유명하게 만들어준 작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이 가장 많이들 알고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 년 사월에 폐기종을 앓고 있었다고 해요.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 코로나 상황과 인간으로서의 감정을 생생하게 담아내서 많은 미술 애호가들에게 찬사를 받은 그런 작품입니다. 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작가의 친필 사인이 포함된 마지막 에디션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Down Still Life라는 시리즈 연작인데요. 일상적인 사물과 풍경을 통해서 생명의 죽음 그리고 시간의 흐름을 탐구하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ERWIN OLAF의 레인 비디오 작품 영상인데요. 비 오는 날의 실내의 고요한 순간을 포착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와, 비의 소리와 시각적 요소를 결합해서 몰입감을 주는 작품입니다. 이천사 년작이네요. 이렇게 일 층을 다 둘러보았고요. 이 층으로 한번 이동해볼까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인물이 담고 있는 고독과 연결의 갈망을 강하게 전하면서 인간 존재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품들을 보면은 강렬한 자연의 힘과 그 안에 인간의 미약함, 이런 고독들이 대조적으로 느껴지는 작품들입니다. 단순한 풍경사진이라기보다는 인간 존재의 의미와 자연의 위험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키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저기 대통령 여기다 들어오니까 저기 저기 두 개 잘라버리고 여자 잘라버리고.
일상적인 주거 풍경을 묘사를 하고 있는데 천구백오십 년대 복고풍 스타일을 보여주면서 따뜻한 분위기와 정감 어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삼청동 공근혜 갤러리에서 ERWIN OLAF 전시가 있는데, 어, 여기 이 층은 이제 디지털 프린트도 있고 이쪽이 이제 젤라틴 실버 프린트인데 아마 이게 돌아가시 전에 마지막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어, 클라이막스에 도달했는데 어, 지병이 있어가지고 돌아가셨는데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육십사 세 그러니까 작품이 이제 또 아주 가장 절정이 있었기 때문에 작품은 최고의 어떤 그 경지에 이르, 이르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이제 전시 얼마 안 남았는데 사실 가격도 어, 물어보니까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습니다. 아, 뭐 한국 작가보다 훨씬 싸요. 어, 그래서 시간 없지만 혹시나 관심 있으면 어, 공근혜 갤러리 관장께서 항상 대기하고 계시니까 문의하면 될 것 같고, 어, 아마 이 작가가 살아생전에 프린트해서 사인한 거는 작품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놓으면 또 어, 상승 가치가 올라가서 충분히 어, 상승할 거라 생각하고 어, 이렇게 전시될 때 오셔서 감상하고 마음에 드시면 콜렉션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의 픽은 무엇인가요?
어, 사고 싶습니다. 아, 예, 이 작품을 이제 보면 저쪽 아까 비디오를 보니까 이 ERWIN OLAF가 어, 스텝이 많네요. 스텝이 한 열댓 명 정도의 그 영화 찍듯이 스태프가 있어가지고 그 이동해가지고 하나하나 무전기로 계속 연락하면서 어, 포즈 취하고 동작도 수정해서 마지막 커트를 누르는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이 폭포의 이 음, 모델들이 이렇게 이제 어, 연출해가지고 이제 쭉 예, 서 있습니다.
가격 구천.
어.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이 폭포가 있고 나무가 있고 어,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울라프 작가는 어, 여기 앞에 옷 입고 있으면 또 뭐하니까 어, 다 이제 옷을 벗겨서 누드로 해서 어, 이 배경도 흙이지만 어, 또 흑인들 여기 딱 해서 폭포만 이제 하얗고 그래서 아마 웅장한 스케일을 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한국의 미술관에서 지금 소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가격 물어보니까 일억이라고 일억. 어, 일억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 내가 그냥 산다 그러면 이걸 사겠어요. 하고. 어, 예? 두 번째는 이제 생각 안 했는데 그냥 이제 이거는 이제 만약에, 어, 집이 크다면 거실을 그러면 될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이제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노-, 노비에다 그러면 될 것 같고, 어, 그렇게 해서 미술관이 있다면 미술관 어딘가에다 걸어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감동하고 느낄 수 있는 사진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쪽, 이쪽 이제 요 이제 공근혜 관장께서 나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해가지고 이걸 소장하셔라. 그 저는 항상 즉흥적이고 기분을 따라가기 때문에 오늘은 절제하고 혀를 깨물고 <laughs> 참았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가격은 이제 아까 물어봤는데 이제 구백이라고 그래, 구백. 예, 그래서 내가 이것도 이제 이 작가가 이게 좀 이- 있고 이게 이제 모델이 있는데 작가가 이제 작품에 어, 출연을 했어요. 근데 이쪽 보니까 이쪽에 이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이쪽 부분에 이 작품이 다 나와 있어요. 이 촬영 과정이. 어, 그래서 어, 이걸 사게 되면 어, 연- 촬영 현장이야 지금. 그래서 어, 다 여기 지금 영상에 담아 있어요. 찍는 과정이. 어, 그래서 이제 어, 하나하나 어, 진두지하면서 사진을 찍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영, 비- 영상으로 넘어가지 않지만 꼭 영화 찍듯이 계속 어, 연출하면서 어, 지시하면서 완벽한 상황이 올 때 셔터를 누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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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이제 필요할 때 장소에 뭐가 부족하다. 그러면 그걸 전부 다 이제 가지고 운반해 가지고 그 세팅을 맞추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소녀, 이, 이 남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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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지금 그 하는데, 흑백이니까 그건 칼라잖아, 지금. 하나하나 전부 이제 그 컨셉에서 장소 가서 스태프 데리고 와서 거기서 이제 어, 촬영하는, 어, 자연과 함께 호흡하면서 어, 자연에 이제 비 오고 안개 끼는 걸 이제 어떻게 못하니까 그런 시간을 맞춰가지고 스태프 데려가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ERWIN OLAF는 모든 장면들을 하나하나 다 연출해서 이렇게 화장부터 뭐 돌 하나 옮기는 것까지 전부 연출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 연출하듯이 장면들을 연출하는 거예요.
Nou, die sinaasappel is nou wel best.
아까 일 층에서 봤던 그 모습이죠?
<laughs> Daar ben ik wel klaar mee. Hier liggen er net twee. Daar sta jij op. You sit and you're a tourist. You just have to bath and you're uh, nou, thinking of nothing.
그럼 끝까지 찍으세요.
Be empty.
네, 이거 다 찍을까요? 네네. 네.
En dan nou, jullie moeten een beetje zo, hè?
어윈 올라프는 이렇게 모든 장면을 하나하나 다 연출해서 어, 돌까지 옮겨가면서 그리고 이렇게 조명을 쳐가면서 어, 모든 장면들을 연출하에 촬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Graag een citaat maken uh, van in water spelen in het water van een rivier. Maar vind ik heel mooi om uh, dat
그래서 어떤 회화 작품에서 영감을 받았는지까지도 지금 보여주고 있죠.
Ik heb er nu een, een, een hele mooie vrouw aan toegevoegd. En die wil ik graag de, de leader of the pack laten spelen. Dus dat is uh, negentiende eeuw variant. Ja, iedereen moet weg. En met de andere hand, Soeda. Mooi, mooi, mooi. En Boeia moet zijn, uh, ja, die been, die moet, ja, die been voorzetten. Want die moet gaan schieten. I have to shoot. Undress! Oh, Soeda is mooi zo. David, David! Down. Joro moet geen handdoek. Hand naar beneden!
끝까지 찍으세요. 끝까지.
네.
Kuba, away, turn a little bit. Zij is mooi. David is mooi. Joro, can turn behind. Nou, Soeda, wijzen.
음, 이게 아까 그 큰 대형 작품이 어떻게 촬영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Iets meer naar mij draaien, mevrouw. Ja, dat is Ik heb een pose.
아까 그 대형 작품이 어떻게 촬영됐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Super. Klaar, iedereen kan weg. Hij wordt printen
모든 장면 하나하나를 다 연출해서 그 연출을 거쳐서 모델을 섭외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Great. Naar move.
이건 ERWIN OLAF 본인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아까 삼청동 공근혜 갤러리 어, 전시 잘 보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ERWIN OLAF 좀 안타깝지만 어, 작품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우리는 그 작품을 보고 어, 돌아가신 ERWIN OLAF를 또 생각하게 되고 또 사진계에 또 큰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역사를 또 새기고 작품을 보면서 즐기고 또 컬렉션하면서 작가의 일생을 어, 느끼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아까 작가가 셀프 출연한 작품, 그 다음에 이쪽 어, 폭포, 자연의 숲, 어, 굉장히 자연의 웅장함을 이제 스케일 크게 폭포와 함께 흑인 모델을 써서 굉장히 멋있게 찍었습니다. 어, 제가 어, 사고 싶은 작품 중 하나인데, 어, 다음에 이제 그 끝났기 때문에 이제 어, 약간 프레임이 붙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 생각해 보고요. 어, 다음 전시는 이제 공공갤러리에서 어, 그린란드라 해서 어, 티나 이코넨이라 해서 어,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어, 여기서 이제 작가가 직접 한국에 온다고 합니다. 어, 작품이 굉장히 좋습니다. 북극을 찍었는데 아주 좋아요. 어, 오실 분들은 그냥 오지 마시고 돈을 준비해가지고 작가의 또 손수 사인 받고 해서 작가 있는 데서 어, 사진을 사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네 시 오픈입니다. 어, 아무튼 오늘 월간사진 티비가 이만 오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마 연내 십만 명 갈 것 같고 내년에 백만 명 돌파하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힘을 좀 써주시면 백만 명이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구독 누르면서 고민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구독, 좋아요를 빡빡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